안녕하세요. 공모주의 모든 것을 알아보는 공투입니다. 청약 일정이 상당히 한산했던 4월달이 지나갔습니다. 청약 일정 자체도 많지 않았는데 경쟁률 자체도 높다 보니까 한 주, 두 주 배정받기도 상당히 어려워서 별로 재미가 있었던 달은 아니었던 것 같습니다. 5월달부터는 그래도 4월달보다는 많은 기업들이 상장을 준비하고 있는데요. 오늘은 2021년 5월 공모주 청약 일정과 앞으로 변경되는 청약 제도에 대해서 짚어보고 또 어떤 기업들의 청약에 참여하면 좋을지 한번 알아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지난 4월 공모주 청약 결과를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단 4개사의 청약 일정만이 진행이 되었는데 에스케이아이테크놀로지사를 비롯하여 다들 경쟁률이 상당하다 보니 균등 배정만으로는 한두 주 배정받기도 쉽지가 않은 한 달이었습니다. 5월 달에는 총 8개사의 청약 일정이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8건 모두 코스닥 상장 케이스이며 하나 주목할 만한 이슈로는 오는 5월 19일부터 중복 청약 신청이 금지가 됩니다. 에스케이바이오사이언스나 에스케이바이오테크놀로지처럼 5개, 6개 주관사를 통하여 청약 신청을 하는 게 앞으로는 더 이상 불가능해지는데 이 부분은 양지를 하시되 5월달 청약 기업들까지는 이 부분을 신경 쓰실 필요가 없는 케이스들이라 평소 하시던 대로 청약 참여를 진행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주차별 공모주 청약 일정을 살펴보겠습니다. 현재까지 공시된 5월의 공모주 일정은 5월 1주 2건, 5월 2주 5건, 그리고 5월 4주 1건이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5월 1주차에는 에이치피오사와 씨앤씨인터내셔널사의 청약 일정이 예정이 되어 있고 5월 2주차에는 라온테크사를 비롯한 5개사의 공모주 청약 일정이, 그리고 5월 4주차에는 에이디엠코리아사의 청약 일정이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5월 2주차에 유독 청약 일정들이 많이 몰려있는 것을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다음은 5월 공모주 리스트를 보면서 세부적인 사항들을 알아보겠습니다. 해당 리스트는 5월 1일 기준이며 추후에 상장 기업 및 주관사의 사정에 따라서 변경이 될 수 있음을 먼저 말씀을 드립니다. 5월 달에는 리스트와 같이 총 8건의 청약 일정이 예정이 되어 있으며 5월 3일 에이치피오사로부터 시작이 될 예정이며 상장 기업은 모두 코스닥 상장 케이스입니다. 업종은 각각 식품, 반도체, 화장품, 바이오 등 다양한 편이며 일반 청약 주수는 샘씨엔에스와 제주맥주가 200만 주, 300만 주, 그리고 에이치피오와 에이디엠사가 각 100만 주, 그리고 나머지 기업들은 10만 주에서 40만 주 규모의 공모들입니다.
주별로 종목을 세부적으로 살펴보면 먼저 5월 1주 차에는 에이치피오사와 씨앤씨인터내셔널사의 청약 일정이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에이치피오사의 청약 일정은 5월 3일과 4일, 희망 공모가는 22,200원으로 확정이 되었고 일반 청약 주수는 약 100만 주에서 120만 주, 상장 주관사는 대신증권과 키움증권사입니다. 씨앤씨인터내셔널사의 개인 청약 일정은 5월 6일과 7일, 그리고 희망 공모가는 35,000원에서 47,500원, 일반 청약 주수는 37만 주에서 44만 주, 그리고 상장 주관사는 엔에이치투자증권 등 3개사입니다. 그리고 5월 2주차에는 라온테크, 샘씨엔에스, 삼영에스앤씨 제주맥주, 진시스템까지 5개사의 청약 일정이 예정이 되어 있으며 라온테크사의 경우 개인 청약 일정은 5월 10일과 11일, 희망 공모가는 12,800원에서 15,800원, 일반 청약 주수는 12만 5천 주에서 15만 주, 상장 주관사는 케이비증권입니다. 다만 라온테크사의 경우 4월 말에 제출했던 증권신고서에 대해서 금융감독원으로부터 정정신고서 제출을 요구받은 상태라 상장 일정이 미뤄질 확률이 상당히 높아 보입니다. 다음으로 샘씨엔에스는 청약 일정은 라온테크사와 동일하며 희망 공모가는 5,000원에서 5,700원, 일반 공모주수는 300만 주에서 360만 주, 상장 주관사는 대신증권입니다. 삼영 에스앤씨사는 개인 청약 일정은 5월 11일과 12일, 그리고 희망 공모가는 7,800원에서 1만원, 일반 청약 주수는 27만 주에서 33만 주, 상장 주관사는 미래에셋 대우입니다. 제주맥주산 청약 일정이 5월 13일과 14일 예정이 되어 있으며 희망 공모가는 2,600원에서 2,900원, 일반 청약 주수는 200만 주에서 250만 주, 상장 주관사는 대신증권입니다. 진시스템은 개인 청약 일정은 제주맥주사와 동일한 5월 14일과 14일이며 희망 공모가 가격은 16,000원에서 2만원, 일반 청약 주수는 35만 주에서 42만 주, 상장 주관사는 삼성증권입니다. 5월 4주차에는 에이디엠코리아사의 청약 일정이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개인 청약 일정은 5월 25일과 26일, 희망 공모가는 2,900원에서 3,300원, 일반 공모주수는 약 110만 주에서 135만 주, 상장 주관사는 하나금융투자입니다. 보시다시피 5월 2주차에 청약 일정들이 많이 몰려있고 청약 일정 혹은 환불 일정이 겹치는 기업들도 많기 때문에 어떤 기업의 청약을 주력으로 참여해야 할지 고민이 다소 필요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자, 그럼 5월 공모주 청약 기업들의 개요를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에이치피오사는 2012년 4월에 설립된 기업이며 이현용 대표가 88%의 지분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프로바이오틱스나 비타민제 등의 프리미엄 건강기능식품을 제조 및 판매하는 기업으로 2020년 기준 매출은 1,427억 원, 순이익은 170억 원을 달성하였습니다. 씨앤씨인터내셔널은 2013년 10월 설립된 기업이며 배은철 대표가 40%의 지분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색조 화장품을 주력으로 하는 기업으로 직원 수는 242명, 2020년 기준 매출은 896억 원, 순이익은 97억 원을 기록하였습니다. 라온테크사는 2000년 3월 설립된 기업으로 김원경 대표가 전체 지분의 24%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반도체 및 에프피디용 로봇 시스템을 개발 및 판매하는 기업이며 직원 수는 79명, 2020년 기준 매출액은 184억 원, 순이익은 8억 원을 기록하였습니다. 코스닥 소부장 특례 방식을 통하여 금번 IPO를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샘씨엔에스사는 2016년도 6월에 설립된 기업이며 모회사인 주식회사 와이아이케이사가 전체 지분의 56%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반도체 웨이퍼 검사용 세라믹 기판을 제조 및 판매하는 기업이며 직원 수는 169명, 2020년 기준 매출액은 359억 원, 순이익은 60억 원을 달성하였습니다. 코스닥 기술특례 상장 방식을 통하여 금번 IPO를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삼영 에스앤씨사입니다. 2000년 6월에 설립된 기업이며 변동준 회장이 24%의 지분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치평 온습도 센서나 미세먼지 센서 등의 센서 부품을 주력으로 제조 및 판매하는 기업이며 종업원 수는 73명, 2020년 기준 매출액은 135억 원, 순이익은 12억 원을 기록하였습니다. 코스닥 성장성 특례 방식을 통한 금번 IPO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제주맥주는 2015년 2월에 설립된 기업이며 주식회사 엠비에이치홀딩스사가 지분의 18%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아시는 바와 같이 제주맥주 브랜드를 활용한 수제 맥주를 제조 및 판매한 기업이며 2020년 기준 매출액은 215억 원, 순이익은 마이너스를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테슬라 특례로 알려진 코스닥 이익 미실현 기업 상장 방식을 통하여 금번 IPO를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진시스템은 2010년 3월 설립된 기업으로 서유진 대표가 전체 지분의 26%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분자진단 플랫폼을 개발 및 서비스한 기업이며 2020년 기준 매출은 132억 원, 순이익은 마이너스를 기록하였습니다. 코스닥 성장성 특례 방식을 통하여 금번 IPO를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마지막 에이디엠코리아입니다. 2003년 10월에 설립된 기업이며 모회사인 주식회사 모비스가 전체 지분의 43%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임상 CRO 서비스를 제공한 기업이며 직원 수는 122명, 2020년 기준 매출액은 131억 원, 순이익은 35억 원을 달성하였습니다. 여기까지 5월 달에 예정된 공모주 상장 일정과 종목 정보를 정리를 해보았습니다. 오늘은 여기서 인사드리고 다음 영상은 5월의 첫 번째 청약 기업인 에이치피오사 종목 분석 영상에서 다시 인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금주 한 주도 성투하시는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